별이 빛나는 밤에.
80문. 참된 신자들은 은혜 아래 있다는 것과 구원에 이르도록 붙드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진실로 믿는 사람들과 그분 앞에서 선한 양심으로 살고자 애쓰는 사람들은 비범한 계시 없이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의 진리에 근거한 믿음과 생명의 약속으로 맺어진 은혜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으로 인하여 그들의 영혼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어 자신들이 은혜 아래에 있으며 구원에 이르도록 붙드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1절 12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해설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어떤 이단자들의 미혹하는 구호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의 결국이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라 확신하는 것과 그 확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또한 얻게 되는 위로, 기쁨과 즐거움도 얻게 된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확신이란 택함을 받아 구원으로 예정된 신자들이 이 땅에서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누리게 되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이것은 그동안 어떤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신앙의 확신에 대해서 인간의 신념이나 의지의 발동이라는 보편성의 시각에서 교정해야 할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작정에 먼 원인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인간의 의지의 자유인 가까운 원인들은 수단이고 도구일 뿐이라는 생각을 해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확신의 본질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확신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얻게 되리라는 것이며, 셋째는 확신을 소유한 사람들에 대해서, 마지막은 확신에 이르는 수단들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의 말은 강한 권면의 말씀을 이어갑니다. 11절 너희가 부지런함을 나타내라. 12절 너희가 게으르지 말고 본받는 자들이 되라. 오늘 이 말씀이 신앙의 확신과 관련된 말씀으로 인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해야 할 과제처럼 읽혀지고 있습니다. 특히 11절 소망의 풍성함. 이 말씀은 소망의 완전한 확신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확신의 문제가 견인의 근거를 두지 않을 때 상당히 불안정하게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견인교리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을 때 확신을 얻기 위한 삶의 분투가 마치 인간의 자유의지와 노력에 달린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자유가 가지는 고귀한 가치는 그것이 선과 덕과 아름다움으로 이어질 때만 부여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인간은 자유의 방향성이 개방되어 있다는 사실을 쉽게 간과합니다. 선으로 기울어질 수 있다면 동시에 악으로 기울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구원의 소망에 대한 확신이 견인에서 벗어나 인간에게 전적으로 의존되어 있다면 우리가 갖는 확신은 모래성이 아니라 파도 끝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보편 이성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의 권면이 가지는 성격이 무엇인지 확신의 문제와 관련하여 규명할 필요가 있습니다.